환자분들께서 아, 어디 가서 뭐 2천만 원 나왔다, 어디 가서 3천만 원 나왔다, 제가 듣고 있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전체 임플란트 합리적인 가격은 아무리 비싸도. 안녕하세요. 인생치과 마린형의 김봉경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전악 임플란트 또는 전체 임플란트 또는 풀케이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치아가 거의 없으신 분들, 무치아 상태에서 치아를 다 복구를 해줘야 되는지 아니면 치아가 한두 개 정도 남아있을 때 전체 임플란트로 많이 오시는데, 가장 제가 깜짝 놀라는 건 뭐냐면 환자분들께서 저희 병원이랑 얘기하고 나면은 거의 다 저희 병원에서 한다. 이유는 뭐냐면 싸니까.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 전체 임플란트의 정의는 뭐냐면 위에 6개를 심고 아래에 6개를 심어서 12개의 치아를 만든다. 왜냐하면 치아는 한 악당 14개가 있는데 14개를 굳이 다 만들 필요는 없고 12개 정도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전체 임플란트의 식립 개수는 최소 한 악당 6개다. 6개를 심어줘야지 파트를 한 파트, 두 파트, 세 파트 이렇게 나눠서 써야지. 또 환자분들께서 이런 분들 계시는데 딱 앉자마자 첫 마디가 아, 6개 너무 많이 심는 거 아니냐고, 2개에서 4개 정도만 심어서 못하냐. 그러면 이제 딱 이 생각이 들지. 아, 딴 데서 또 이상한 소리 잘못 듣고 오셨구나. 2개에서 4개의 임플란트를 심는다는 건 뭐냐면 임플란트가 아니라 임플란트 틀니다. 우리가 임플란트 틀니를 옛날에 몇 개만 심어가지고 꼈다 뺐다 하는 걸로 했고, 그 다음에 요즘에 또 환자분들께서 어디서 또 듣고 오시는 게 뭐냐면 풀 아치라고 해서 이거는 임플란트 틀니는 아닌데 4개 정도 올온포, 올온6 이런 거라고 얘기하는데 4개를 심어서 통짜 하나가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반문을 한다. 풀 아치 하지 마라. 풀 아치 왜 하냐? 6개 심어서 파트를 3개를 나눠서 넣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오래 쓸 수 있는데 풀 아치를 왜 할까요? 그럼 왜 할까요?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근데 풀 아치 4개나 임플란트 틀니 4개를 심어서 하는 비용이 저희 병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저희가 6개나 8개 심었을 때 비용이 거의 비슷하더라. 그러면 환자분들께서 이제 얘기하지, 풀 아치 안 하겠다. 여기서 6개나 8개 심고 그냥 원장님 믿고 나눠서 하겠다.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하죠. 저 믿고 나눠서 해라. 왜냐면 풀 아치와 올온포 그 다음에 임플란트 틀니의 최대 단점은 뭐냐면 4개 중에서 하나가 망가져도 전체를 다 빼야 된다. 그럼 말도 안 된다. 그래서 6개 정도를 심어주면 하나가 고장이 나더라도 다른 곳에다가 하나나 2개 정도를 심어서 충분히 그쪽만 수리를 하고 그쪽만 손을 보면 되는 건데, 4개나 2개 정도를 심어서 하는 전체 임플란트 치료 계획은 저는 이때까지 한 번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대충 해가지고 몇 년만 쓰게 할 거면은 저도 그걸 했을 텐데, 왜? 환자를 비용적으로 줄여서 깎을 수 있으니까. 근데 저희 기준에서는 4개를 심으나 6개를 심으나 8개를 심으나 차이가 별로 없다. 그 이유는 왜냐면 임플란트 한 개당 가격이 합리적이기 때문이다.
전편에 저희가 말씀드렸는데 임플란트 개당 가격이 만약에 이거 하나가 100만 원이라고 치면 이제 6개 심어서 임플란트 식립 개수만 해도 이미 600만 원이에요. 그리고 가운데에 인공치라고 해서 연결하는 게 6개. 왜냐하면 12개의 치아를 넣어야 되는데 6개를 심고 6개를 인공치 걸어서 하는 걸 하면 그게 보통 딴 치과에서 한 50만 원 정도 한다. 그러면은 이것만 해도 벌써 견적이 900만 원 나온다. 900만 원인데 또 딴 데서는 뭐 뼈이식하자, 딴 데서는 뭐 하자 이러면은 이제 1000만 원이 넘어가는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전체 케이스를 한 악에 얼마냐? 660만 원이다. 6개의 치아를 임플란트 심는데 그 6개 치아를 어디에 심는지 제가 알려드리면은 정상적인 사람의 치아인데 치아가 총 몇 개냐면 14개가 있어요. 위아래 다 합치면은 28개가 있는데 저희는 몇 개를 만든다고 했죠? 밑에 치아를 12개를 만들고 위에 치아를 12개를 만든다. 그러니까 12개를 만드는 걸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임플란트 위치는 어디냐? 어금니가 작은 어금니랑 큰 어금니 포함해서 어금니가 총 3개다. 그리고 앞니가 총 6개다. 그래서 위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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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파노라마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앞니에다가 이렇게 2개, 그 다음에 어금니에다가 이렇게 2개, 여기도 어금니에다가 2개. 이렇게 심어서 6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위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임플란트를 6개씩 6개 심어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아래가 7개 심었고 위에는 7개 심었어요. 근데 저희가 6개 6개 심는다 했는데 왜 이 사람은 7개 7개일까요? 제가 그냥 하나 더 심어드렸어요. 저는 추가 비용 더 받지 않고 그냥 뼈가 좋으면은 더 오래 쓰시라고 하나 또는 2개씩은 꼭 더 심어드린다. 그래서 6개를 심냐 7개를 심냐 8개를 심냐 그 식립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다. 가장 핵심적인 건 뭐다? 파트를 나눠서 들어가야 전체 임플란트를 오래 사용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고, 잘못 알고 이제 오시면은 4개 심어서 뭐 2개 심어서 임플란트 하다가 꼭 3년에서 5년 정도 지나면은 임플란트가 밑에서 흔들려서 잘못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을 워낙 저희가 많이 봤기 때문에 전체 임플란트를 하실 예정이 있으신데 이 영상을 꼭 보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올온포, 그 다음에 임플란트 틀니, 그 다음에 풀아치 하지 마시라. 전제 조건은 뭐다? 충분히 뼈가 좋아서 임플란트 개수를 더 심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4개 또는 2개 정도만 심어서 하는 임플란트는 위험할 수가 있고, 하나만 잘못돼도 전체를 다 빼고 다 다시 해야 돼요. 이 환자분은 다른 데서 3년 전에 임플란트 틀니죠. 이거는 풀 아치는 아니고 임플란트 틀니인데 그분은 이제 어디 심었냐? 4개를 심었는데 지금 1번하고 2번은 임플란트가 괜찮아요. 근데 3번하고 4번 임플란트는 이미 빠져서 왔어요. 지금 빠져서 왔기 때문에 이 틀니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 오셔가지고 언제 하셨나 물어보면은 3년 전에 전체 임플란트를 3년 쓰려고 지금 치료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의사가 좋은 위치에다가 좋게 심어놔도 받쳐주는 개수가 당연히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중요하다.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최소한 전체 임플란트를 할 때 아무리 못해도 6개는 꼭 심어줘야 돼요. 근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뭐 1개나 2개 꼭 저는 더 심어드린다. 왜? 그냥 저는 더 심고 싶더라고요. 그래야 오래 쓰실 수 있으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딴 데서는 이제 틀니 해야 된다고 못한다고 이제 오신 분인데 위에 지금 뼈가 하나도 없죠. 이분 같은 경우도 뭐 하셨냐면은 2개 또는 4개만 심어서 임플란트 틀니 쓰다가 이분은 3년도 못 갔어요. 2년 만에 다 망가졌어요. 그래서 제가 다 다시 공사해서 지금 치아 다 들었어요. 이분은 제가 한 3개 정도 더 심어드린 거예요. 이것도 더 심어, 이것도 더 심어, 이것도 더 심어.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뼈이식도 여기 많이 했고 그냥 돈 더 안 받고 저는 그냥 심어드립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라도 더 심어야지 나중에 하나가 문제 생겼을 때 이 환자분들한테 크게 무리하지 않으면서 저희가 보철을 다시 만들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망가질 거 하나 두 개까지 생각하면서 저는 한두 개를 미리 더 심습니다. 물론 훌륭하신 원장님들도 6개, 8개 심어서 더 이제 잘 하시는 분도 계신데 단점은 비싸다. 그래서 위아래 다 합쳐가지고 한 2600 정도 나왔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1260만 원 나왔는데 1260만 원도 비싸다 해가지고 제가 위아래 합쳐서 1100만 원에 해드린다고 했는데 어떻게든 환자분들이 원하시면은 금액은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리니까 환자분들이 일단 치료받고 싶어하는 그런 의지가 중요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임플란트를 6개, 6개 이렇게 6개, 6개 상담을 하고 하다 보니까 아버님이 이제 여기 가운데 앞니에 뼈가 좋아서 제가 수술을 하다가 하나씩 하나씩 해서 총 2개 정도는 그냥 제가 수술하다가 더 심어드린다. 그러면 환자분들도 당연히 좋아하시더라. 신경 쓰는 케어받는 이제 느낌이 있으시니까 그게 진짜 뭐 생색내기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거 하나가 더 있으면은 어디에 좋냐면은 이 힘을 더 분산시킬 수 있고 힘을 더 잘 지탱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더 심는 거는 진짜 일도 아니다. 전후 사진 비교하면 이렇게. 그래서 병원을 믿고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면 저희가 뭐 한두 개 정도 더 심는 건 일도 아니니까 너무 임플란트 개수에 민감하지 마시고 좀 제대로 된 치료를 잘 받으셔야 된다. 왜냐하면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이 진짜 고통스러워하기 때문에 치아가 심고 나서 들어가는 동안 저희가 임시 틀니도 만들어 드리는데 치아가 없이 있는 기간이 한 2, 3개월이라도 있다 보니까 한 번 할 때 오래 쓸 수 있게 잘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해서 지금 너무 잘 쓰고 계십니다. 하여튼 저희 병원에서 오셔가지고 전체 임플란트 하고 나서 불만족스럽다, 비싸다, 잘 못한다 이런 분들은 한 번도 못 뵀기 때문에 제가 또 하면은 잘해야 된다는 그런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잘하는 건 당연한 거고 이제 합리적으로 싸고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전체 임플란트 합리적인 가격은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한 악당 660만 원이지만 아무리 비싸도 900만 원 이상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한 악에 900만 원 이상이다 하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600만 원대도 충분히 틀니 말고 전체 임플란트로 하는 데가 많기 때문에 꼭 잘 알아보시고 좋은 치료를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영상을 찍은 이유도 환자분들께서 아 어디 가서 뭐 2천만 원 나왔다, 어디 가서 3천만 원 나왔다, 제가 듣고 있으면은 저도 이제 계속 들으니까 힘들어요. 저희 병원에 오면 이거 뭐 660만 원 하면 아 너무 싸다, 너무 잘한다 이렇게 치료를 받으시니까 환자분들께서 상담할 때 딴 병원에서 뭐 2천만 원, 2,600, 3천만 원 이렇게 비용 받고 오셨다가 저희 병원에서 항상 한 반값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빨리 저희가 치아도 만들려고 하니까 제가 우려스러운 거는 돈에 맞춰서 치료를 받으려고 하다 보면은 임플란트 틀니라든지 올온포라든지 아니면 풀아치라든지 개수를 줄이려고 하는 병원이 많다. 개수를 줄이려고 하는 병원에 돈을 맞춰서 치료를 하다 보면 전체 임플란트가 실패한다. 그래서 3년에서 5년 더 못 쓸 수도 있다. 물론 잘 쓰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그렇게 얘기는 하지 않지만 4개나 2개 심어서 전체 임플란트를 하는 비용이 저희 병원에서 6개나 8개 심어서 하는 비용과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똑같은 비용을 내는데 왜 임플란트를 4개밖에 안 심냐, 그리고 왜 하나로 묶어서 하냐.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거든요. 한 파트, 두 파트, 세 파트 나눠서 임플란트를 넣어줘야지 완벽하게 고정해서 쓰는 자기 치아처럼 쓸 수 있는 게 있는데, 딴 데서 이제 4개나 2개 심어준다고 해서 좋다고 가가지고 거기서 실패해서 다시 저희 병원에 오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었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꼭 잘 알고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치과 마린형이었습니다. 안녕.